오늘은 십이월 오일 목요일 됩니다. 아침에 차가 엄청 막혀요. 가지를 않네 지금. 종로에 무슨 일이 생겼나. 어우 씨, 또 안 가. 옛날에 노무현 정권 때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서울시를 콱 막아가지고 집회하면 아침이고 점심이고 운전을 못할 지경인데 지금 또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령 한 거는 참 잘했어. 그 말씀 내용을 들어보면은 그렇게 안 되니까 화가 났다 이 뜻이지. 네, 그러니까 조선시대 같으면은 반역자들 몽땅 죽여 만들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분서갱유를 해가지고 땅에 다 묻어버렸지. 현재 야당은 박정희 대통령이나 전두환 대통령 같은 그런 분이 대통령이 아닌 것을 천만다행으로 알고, 하, 기고만장이야. 야, 이 큰일 났다 이거. 씨, 어떻게 가 이거. 야, 큰일 났어. 어떻게 가냐. 어제 뉴스 보니까 촛불도 많이 보이고 미국 씨엔엔 뭐 그걸 보이는데, 미국 씨엔엔은 좌파니까 그 좌파 방송이야. 그거. 그거는 뭐 관심 가질 필요 없고, 어, 계엄했었고 이천이십사 년에 총선이 있었고 이천이십 년에도 총선이 있었고, 그 다음에 총선 전에 삼 년이니까 이천십칠 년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됐고, 당선된 때는 드루킹이라는 말이 나왔고, 파주에 무슨, 무슨 나무 출판사 그게 있었고, 그전에는 박근혜 탄핵이 있었고, 탄핵 이전에는 촛불로 했었는데 숫자를 많이 속였었고, 서울 시내 저, 저, 저 광화문에서 남대문까지 칠십만 원, 그 이십만 밖에 안 돼. 그럼 뭐 칠십만 그랬었고, 왜 칠십만이냐 그러니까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한 사람 다 합하면 칠십만이래. 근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합해서 칠십만이야. 집힌 사람만 치면은 이십만도 안 되는 거지. 말을 따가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우리나라는 지금 박근혜 정권 때부터 지금까지 딱 보면은 촛불 든 사람이 또 든다 이거지. 그러니까 국회의원 한 사람이 또 하는 경우가 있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연좌절약하는 거, 친북, 종북 이런 거 지금 뭐 종북 척결 그러는데 북한의 명령에 따라 움직인다 이거지. 북한의 하수인 척결 그러는데 그거를 좀 국회의원 여당에 발의하면 안 되나? 대통령이 발의하든지 연좌제 해가지고 아버지가 아니면 할아버지가 국회의원이고 종북이다, 뭐 북한 쪽이다 그러면 그 아들은 국회의원 하면 안 돼. 군인도 하면 안 되고, 경찰 한도 안 되고, 국정원 해도 안 되고, 네 가지는 하지 마라 그래야 돼. 못해도 못쓸로 박아야 돼. 정치인, 국정원, 경찰, 군인 비밀이다 그랬는데 휴대폰 공개해버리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뭐예요? 우파 쪽 군인이 아니다 이 말이지. 계엄했으면 입을 다물어야지. 그리고 일월달 저거 하나 내가 볼 때는 일월달 트럼프 당선 취임, 그 취임하고 난 다음에 대한민국 선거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사 년 그 기계가 미국에서 한국에서 백 퍼센트 만들어진 게 아니고 백 퍼센트 만들어졌나? 내가 볼 때는 미국 것도 뭐 몇십 프로 들어있는 모양인데, 그래가지고 기계 만들었으니까 컴퓨터 뭐 해갔으니까 미국에서 뭐 육, 칠월 달에, 원래 육, 칠월 달에 이미 그 한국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 그, 그 총선에 그 자료 들고 갔다 그랬으니까 한번 까겠지. 까게 되면은 여당 할 거, 여당 할 것 없이 줄줄이 그냥 끝이 떨어질 일이 생긴다 이거지. 왜냐? 미국이 쓰리 쿠션으로 바로 한국 때릴 수도 있지만 쓰리 쿠션으로 조지면 세상에 뒤, 드러나면은 그 국회 못해 그거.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왜냐? 어, 한국은 미국의 보초국가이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을 뭐 미국 옆에 있는 캐나다 다음으로는 캐나다가 오십일 개 국가 같으면 한국은 오십이 개 연방국가, 그렇게 만들 필요가 있지. 내가 볼 때는 그럴 필요가 있어. 그럼 대통령하고 얘기 좀 잘해가지고 한번 깨끗이 정리하고 가자 그러면 뭐 국민들 다 좋아하지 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명박 대통령 두 분께서도 뭔가 일을 하셔야 돼. 어차피 계엄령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몇 년 내에 뭐 중국에서 북한의 어떤 정치인이 삼 년 죽는다 그랬으니까 죽는지 안 죽는지는 가봐야 알겠지만은 일단 통계로 봤을 때 과학으로 말을 하니까 우리가 북한을 식민지 할 수 있는 뭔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아, 차가 왜 이렇게 막혀? 아씨. 그러니까 북한을 식민지 해가지고 우리 한국의 절반 정도에 살 수 있으면은 그때 통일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북한을 식민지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우리가 북한을 잘 모르니까 그 김씨 그쪽에 해가지고 통치를 맡기는 거지 뭐. 식민지가 안 된다. 그러면 전쟁하는 거지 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우리가 두들겨 맞았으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그쪽 때린다. 그쪽으로 생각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한국의 상황은 북한에 그대로 그 방송을 해야 돼. 휴전선에서 열두 군데인가 스무 군데인가 방송을 계속해서 내보내는데 한국 상황 이렇다. 발 없는 말에 천리 간다고. 그러면 북한 일부 사람들이, 탈북자 일부 사람들이 북한하고 또 전화된다 그러면은 실제 그렇다 그러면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훗날에도 무슨 일 있으면 한국에 왔다 하더라도 말을 하면 대화가 통하잖아. 아무것도 모르면 그거 뭐 완전히 외국인이지 뭐. 야, 큰일 났어 이거. 다 막혔다. 이렇게 굴려버리면 안 되나? 에이, 아, 나 이 뭔 일이야 이거. 손가락이 다치더라도 베베기 할 수 있으면 베베기 하고, 발가락이 조금 다치더라도 걸어갈 수 있으면 걷고, 비유하자면 판사는 일을 제대로 해야 돼. 판사 앞에 설 사람은 빨리 가고, 뒤에 병원 찾아 가지도 못한다 저거. 어이씨, 양쪽을 다 막혔는데 이거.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이후로 박근혜 대통령이 내려오고 문재인 대통령 되고부터 무엇이 그때 뭐 비트코인 나도 백만 원 날리는 데 있는데 휴대폰에 딱 심어줘. 심어줬다가 어느 날 가지고 또 싹 없어져 버려. 어떻게 비밀번호 내게 아니면은 돈을 못 가져간다 해놔놓고는 그게 다 없어져 버려. 세상에 사기꾼. 에이씨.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쪽에 일하는 그 이 뭐야, 그 뭐 장기 집권 이십 년 그랬는데 하도 교만하고 암호화폐 만들고 많은 사람 많고 날조하고 거짓말하고 조작하지, 조작. 기울였는데 운동, 운동장, 불법, 가짜. 민주주의는 민주주의인데 이게 시민민주주의인지 자유민주주의인지 내가 볼 때 그냥 민주주의 그랬는데 그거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었어. 민주주의가 잘 됐다 그랬는데 좋게 됐다 그랬는데 좋게 되기는 뭐 민주주의가 후퇴한 거지. 그래 노조가 경찰 두들겨 펴도 경찰이 얻어맞고 있었고, 그 문재인 때 그런 거 아니었어. 노사 갈등이 있었다. 노조가 굉장히 개입해가지고 좀 심각했지. 집값 올라가고 일자리는 뚝뚝 떨어지고, 박근혜 정권 때보다 지금이 정규직이 더 없어. 자꾸 데모를 하면 사장 입장에서는 자동할 수밖에 없잖아. 그렇게 되다 보니까 노조, 노사 갈등, 집값, 일자리, 비정규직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이게 그 정부에 의지하는 거지. 대통령한테 의지하는 거지 이제. 권력자의 말에 많이 의지한다는 것은 공무원도 있고 뭐 기업체도 있는데 권력자의 말에 많이 의지한다는 것은 그게 뭐야, 그게 공산주의 통치, 사회주의 통치하고 비슷해지는 거지 뭐. 지금이 천구백칠십구 년 팔십 년대처럼 그렇게 대통령이 그렇게 입김이 세냐, 칠, 팔십 퍼센트 되냐, 그게 아니야. 지금 대통령 할 수 있는 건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 그것밖에 안 돼. 옛날하고 많이 좋아졌잖아. 스스로, 기업체 스스로 할 수 있고, 공무원 스스로 할 수 있고, 장사한 사람 스스로 할 수 있고, 잘 될 수 있고, 얼마나 많이 좋아졌어. 근데 지금 어떤 통치자의 말에 따라 가지고 돈이 조금 더 생긴다.
돈이 또, 생, 또 생긴다. 돈 카니까 그러는데 지방에 지금 무슨 화폐 만든다 화폐 만들자 그러는데 아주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국가에서 공식 화폐가 있으면 지방은 상품권이지 왜 그게 화폐야. 그리고 무슨 일하면은 뭐 남아야 일을 하지 안 남는데 일하겠어. 누가 남아 그러면은 손해보는 사람 누구야? 이용자가 손해보는 거지. 남지 않는데도 하는 거 있나? 모래밭에서 모래집을 짓다 보면 손에 모래가 몇 개 더덕더덕 붙듯이 다 남으니까 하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언론은 그걸 정확하게 깨줘야 돼. 밝혀줘야 돼. 해야 옳으냐 하지 않은 것이 옳으냐 말을 해줘야 돼. 하, 씨, 차가 안 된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홉 시가 넘었는데 차가 가지 않는다 지금.